와우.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laughs>
네. 저희 저 때보다 소리가 커가지고 너무나 당황스러운데 저희 잠깐 제가 형식 씨랑 얘기 눈높이가 안 맞아서 앉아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네네. 네. 잠깐 앉아서 진행하겠는데요. 저희 박형식 씨가 오늘 파파레서피 모델로 이 자리에 오시게 되었는데 혹시 하나 질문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네네네. 네.
네, 파파레서피가 왜 파파레서피인지 혹시 알고 계신지?
아, 그럼요. 제가 파파레서피를 사랑하는 이유이자 또 파파레서피의 모델인 게 좀 자부심을 느끼게 되는 이유죠. 파파레서피가 탄생하게 된 이유 여러분 아세요? 아, 정말? 이 파파레서피가 이제 첫째 딸이 아토피를 앓고 있대요.
이미 다 알고 계시네요.
그래서 이 아토피를 앓고 있는 딸을 위해서 아빠가 직접 화장품을 만들게 된 게 파파레서피예요. 네, 정말, 네.
네, 맞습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사실 그 아빠의 진정성과 따뜻함이 우리 형식 씨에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럴까요?
<laughs> 네.
<laughs> 네네네. 그래서 사실 뭐 그런 부분이 되게 저희 브랜드랑 이미지가 잘 맞는다고 생각이 되었는데 또 그 외에도 또 형식 씨가 너무나 많은 매력을 가지고 계셔서 저희가 참 브랜드 모델로서 잘 활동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러면 본격적으로 메인 이벤트를 좀 시작을 할 텐데요. 저희가 퀴즈를 마친 분에게는 저희 가지가지의 주인공 2018 화해 뷰티 어워드 워시오프팩 1위인 가지 머드팩과 박형식 씨께서 직접 사인을 한 파파레서피 베스트 아이템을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대신 퀴즈는 제가 내지 않고 우리 형식 씨께서 퀴즈를 직접 내실 거예요.
네.
네. 듣고 알겠다면 큰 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가 될까요?
네.
네. 최근에 제가 출연한 뮤지컬 엘리자벳에서 제가 맡은 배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예, 참고로 제가 뮤지컬을 했었습니다. 네.
아, 네. 너무나 유명하죠? 네네네. 너무나 많은 분들이 두 손을 드셨는데 사실 형식 씨께서 한번 한 분을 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 눈에 띄어야 형식 씨가 잘 선택하겠죠?
그럴까요? 맞아요.
자, 어떤 분을 한번 선택을 해주실지.
저기, 저 노란색, 뭐야. 그 쇼핑백 들고 계신 분?
쇼핑백. 네. 저분인가요? 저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네네네네네. 본인입니다. 본인.
네.
자, 다시 한번 질문 드릴까요?
네, 천천히 한 번만 질문 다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제가 출연한 뮤지컬 엘리자벳에서 제가 맡은 배역의 이름은?
네.
어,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게 사실 이름이 토드도 있고 죽음도 있는데 둘 다 맞는 걸로 된 거죠.
예. 네, 서울 공연, 뮤지컬 엘리자벳 끝났고요. 이제 지방 공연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네.
많이 아시겠지만 혹시 몰라 사진을 좀 준비했어요. 네, 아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제가 들고 있었어요.
아, 네.
네네네. 실물하고도 사진도 있는데 둘 다 멋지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문 아까 맞추신 분에게는 아까 저희가 전달드린다는 선물 스태프분이 전달 받으셨나요? 네, 빠르게 받으셨고요. 자, 저희가 두 번째 퀴즈 바로 넘어가 볼 텐데 두 번째 퀴즈도 우리 형식 씨가 좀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파파레서피 광고에 나오는 가지가지 하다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근데 바로 이렇게 손을 드시네요.
오, 바로 이렇게 정말.
바로 한번 해볼까요? 힌트를 좀 드려볼까요? 아니면은 바로 한번 할까요?
아니야, 지금 힌트 없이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 그쵸? <laughs> 네. 한 분만 또 선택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어린 학생 왼쪽 끝에? 예.
네, 너무 좋아하시는데 저분.
가지 머드팩을 한 듯 곱다. 아닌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오, 야.
사실 이거를 바로 맞추기 어려울 것 같아서 네, 준비를 했는데 의미가 없네요, 정말.
어렵죠. 예, 힌트까지 있었는데. 예. 감사합니다.
네, 광고도 혹시 다 보셨나요? 그 광고? 저기서 영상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다 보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분들은 그쵸?
무슨 영상이요?
가지가지 이번에
내가 한 거.
이번에 찍으신 거.
<laughs> 네.
<laughs> 이번에 찍은 영상이에요.
아, 예.
다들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민망하네요. 네.
네네네. 너무 생각보다 빠르게 맞추셔가지고 바로 세 번째로 한번 퀴즈를 넘어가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요. 와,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 가지가지한 가지 머드팩의 정확한 제품명은 무엇일까요?
정확해야 됩니다. 제가 세 번째 13글자예요. 자, 한 번.
13글자.
네.
네. 네. 얼마 안 계신 것 같으니까 저기, 네. 손 들고 계신 분 누구지? 네네네, 여기, 여기, 여기.
저분 리플렛 드신 분 아니면 그 앞에 분인가요?
네, 그 뒤에 분이거든요.
아, 그 뒤에 리플렛 드신 분?
아니, 여기 앞에.
여기 앞에입니다. 여기 앞에. 네, 저기.
여기 앞에.
네네네, 거기. 리플렛 드신 분.
가지 clearing mud 크림 마스크.
방금 굉장히 핸드폰을 보면서 네, 급하게 검색한 티가 나긴 했는데 일단 정답은 맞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좀 어렵다 생각했는데 너무나 다들 네, 광고를 너무 잘 찍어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잘 맞추시는데, 네. 뭔가 이거 허점을 노렸어야 되는데 그게 아쉽네요.
네. 네, 저희가 사실 이게 좀 말하기 어렵거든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쵸?
네.
야, 이거는 가지 clearing mud 크림 마스크. 네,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좋아요.
써보신 분 있나요? 써보신 분?
너무 부드럽지 않아요? 너무 좋던데. 네.
형식 씨도 한번 써보셨죠?
저는, 네, 저도 모델이니까, 광고주분께서 잘 챙겨주셔가지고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진짜 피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아닌가 봐. <laughs> 아니야, 나 진짜야. 나 피부 괜찮아. 그렇지 않아요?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진짜 이렇게 피부를 가까이서 보여주는 분은 처음이십니다, 진짜. 저희가 준비한 질문 세 가지 퀴즈는 끝났고 저희가 그 다음에는 럭키 드로우를 할 거예요.
네.
너무 아쉬우니까 퀴즈로만은 아쉽죠, 여러분? 그래서 형식 씨와 함께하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혹시 저기 파파레서피 부스 혹시 가보셨나요? 형식 씨?
아니요, 아직 못 가봤어요.
아직 못 가셨죠? 혹시 여기서 파파레서피 부스 갔다 오신 분? 네.
벌써 다 다녀오셨네.
네네. 아시다시피 구매하신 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그 번호표를 나눠줬죠. 받았죠? 다 갖고 있죠? 번호표 있으세요? 네. 그 번호표를 기반으로 저희가 럭키 드로우 할 텐데 럭키 드로우 하게 되면은 선물이 조금 특별하죠?
아, 그쵸.
네. 어떤 선물이냐면 총 저희가 세 분을 또 뽑을 텐데요. 무대 위에서 박형식 씨가 직접 선물을 드릴 겁니다. 네. 어떤 선물을 드릴 거냐면 저희가 16만 원 상당의 파파레서피 가지라인 기초 10세트를 저희 그 인원이 좀 많은 관계로 스태프분들 통해서 앞으로 오시면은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니 어떻게 또 200번대만 이렇게 또 뽑히게 돼요?
그러게요. 저도 지금 뽑으면서 신기했어요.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네, 분명히 여기서 되게 많이 섞었거든요.
<laughs> 네. 저는 굉장히 공평하게 뽑았다는 거.
네.
예.
네. 올라오시면은 제가 한번 이거 선물 안내하는 거랑 다 도와드릴 텐데 형식 씨는 보통 이런 거 하면 운이 좋으신가요?
네네네네. 좋습니다.
잘 뽑히세요?
제가 다른 건 다 좋은데 이렇게 항상 뽑기나 당첨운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좀 이런 게 잘 안 되는데 오늘 되신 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신 것 같아요. 특히 또 이렇게 200번대만 되는 게 또 오늘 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요. 네.
어디 계시죠? 준비하고 있나요? 네네네. 올라오시면 이거를 드릴 때 그래도 제가 자리를 좀 잠시만요.
네네. 제가 앞에서 드리면 되나? 네.
앞에서 드리는 걸로 할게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형식 씨는 앞으로 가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식 씨가 이쪽으로 올게요. 여기서 일렬로 이렇게 세 분 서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쪽 서시고, 아, 여기 서세요. 네, 괜찮아요. 여기 가운데 서주세요. 여기 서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세 분 다 서실 거예요? 자, 네, 제 안에 도와드릴게요. 앞에 나오셔도 돼요. 네네네네. <laughs> 네네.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자, 오셨고요. 형식 씨가 직접 선물 드릴 텐데요. 자, 한 분씩 먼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아, 고마워. 안녕. 그래, 그래.
제가 그래서 아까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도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네, 이거는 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분 선물 드릴게요. 아직 내려가지 마세요. 아직 내려가지 마세요. <laughs> 네, 직접 같이 찍어주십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네, 한 장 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올라오셨으니까 소감 한번 듣고 갈까 해서 형식 씨가 한번 소감 물어볼 수 있을까요?
아, 좋죠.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저 진짜 팬인데 사실 아까 가지 그 패드 하나 샀거든요. 근데 마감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산 건데 아, 될 줄 모르고 그냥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막 돼갖고 막 손 떨리고 막 몸 떨리고 심장이 막 온몸에서 막 뛰고 있고 막 그래요, 지금. 진짜 어떻게 너무 좋아요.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잘생기시고 키도 크시고 얼굴도 쬐만하시네요. <laughs>
네. 팬 서비스가 오늘 정말 확실하시네요, 정말. 네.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자, 두 번째 분도 한번 소감 괜찮으실까요? 그러면 다음 분으로 한번, 네. 가까이 와서 말씀하셔도 돼요. 네, 너무 멀리 계셔가지고, 네, 가까이서.
아, 사실은 오늘 그 뭐지, 남편 선물 사러 왔다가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네. 새해 복 많이 받는 걸로, 예, 인사 끝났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어디 그 선물로 쓰기에도 정말 가지팩이 진짜 좋아요. 그쵸?
네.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되게 피부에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고, 요즘에 미세먼지도 많고 날씨 편차도 너무 심해서 뭐 피부도 많이 갈라지고 하니까 네, 피부 관리 많이 신경 쓰시고요.
내려가셔도 앞으로 해서 내려가시면 될까요?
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사랑해. 안녕.
네. 좀 밑으로 내려가시면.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여기 있을까요?
퀴즈.
네.
네, 이쪽으로 가시죠.
네네.
퀴즈랑 약간 럭키 드로우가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브랜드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으셔가지고 금방 끝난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퀴즈가 퀴즈가 아닌 것 같아.
네네.
그죠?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것처럼 한 번에 다 맞추셔가지고 사실 이렇게 좀 끝내긴 아쉬워서 저희가 사진을 좀 같이 찍으면 어떨까 하는데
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좋아요.
단체 사진을 한번 찍을 건데 이쪽에서 뒤돌아 계시면 저희 촬영 스텝이 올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그럼 이쪽에서?
여러분들 다 같이 보이게 해서 네, 올라오시니까 확인 가능하시니까 거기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쁘게 나온 사진 촬영 형식 씨랑 찍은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아, 어떻게 준비됐나요? 네네. 네.
너무 많이 잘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laughs> 아니요.
네네.
네.
지금까지 저희 이벤트랑 럭키 드로우 같이 진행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일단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또 더 피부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화장품에 많은 관심과 사랑 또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또 파파레서피 가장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불어 저까지 같이 응원해 주신다면 항상 함께하는 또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네, 저는 또 좋은 작품으로 또는 좋은 활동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하실 텐데 마지막으로 또 큰 박수 하고 박형식 씨 내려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